주민공동이용시설이라는 거 보이세요? 이게 지금 다음 주에 오픈하려고 작업 중인 게 하나가 있어요. 다음 주에 오픈하려고. 예. 우리 원래 준공식 있잖아요. 그치요? 예. 자, 이용시설 들어가 보세요. 예, 들어가세요. 예, 터치하고 들어가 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gather라고 나오고 로딩 이렇게 하는 게 조금 시간이 걸릴 거예요. 이게 그나마 마이크 끄세요. 하단에 있는 거 마이크 다 끄세요. 예. 그 안에서 이 화면을 문지르잖아요. 그러면 자기 캐릭터가 움직일 거예요. 처음에는 이거 움직이는 것 자체가 지금 힘드실 수도 있어요. 예. 움직여지나요?
네? 아니요, 그걸 움직이는 게 아니라 요 아래 요거 있죠, 요거. 요걸 가지고 이렇게 조절하는 거예요. 지금 못하는 거는 문 아닌 대로 아까 움직이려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문으로 움직이셔야 되는데. 예. 문에서 움직이셔야 돼요. 문에서. 벽에, 벽에다 움직이면 안 돼요. 문으로 들어오셔야 돼요. 자, 이제는, 자, 제가 화면을 조금 다른 화면을 띄울게요. 선생님들 폰으로는 아무리 봐도 지금 뭘 하고 있는 건지 느낌이 안 오실 거예요. 그게 정상이에요. 예. 화면 조금 띄우겠습니다. 자, 폰은, 폰은 일단 두시고 화면 한번 봐주세요. 예. 집에 컴퓨터 있으시면 컴퓨터에서도 똑같아요. 사용법이. 우리, 우리 백 밀리미터 들어가잖아요. 백 밀리미터 들어가면 화면 모양이 이렇게 단추들은 다 똑같이 있어요. 집에 컴퓨터에서 똑같이 백 밀리미터 마을 들어가서 이렇게 시설 맨 끝에 들어가면 용으로 막 사용되고 지금 그러지는 않아요. 아, 잠깐만요. 저는 계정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있는 계정으로 들어가는데 나중에 이제 가입을 하시면 이렇게 네, 가입하시면 구글 계정으로 그냥 바로 들어갈 수가 있어요. 구글 계정으로 새로 저기 안 하시고, 예. 그리고 캐릭터도 꾸며놓은 게 그대로 유지가 돼요. 저는 이제 안에서 소셜지기 유영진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예. 그리고 제가 움직이는 공간들은 좀 많아요. 여러 공간들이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지금 백 밀리미터 그쪽 이제 공간을 하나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건 카메라 없다는 소리고요. 컴퓨터가 빠른 컴퓨터가 아니어서 <laughs> 그나마 사양을 요구하는 게 이게 제일 작은 거예요. 다른 메타버스들은 요구하는 사양들이 더 높아요. 그리고 프로그램 설치해야 되는데 아까 선생님들 폰에서도 프로그램 설치 따로 안 하셨죠? 그죠? 예. 게더타운 프로그램 설치 안 하셨죠? 그냥 가입만 하신 거예요. 프로그램 설치를 하신 게 아니라. 예. 자, 이렇게 보면 옆에 이렇게 다 떠 있죠. 들어오신 분들이. 김현신님, 김장애님 해가지고 쭉 이렇게 다 들어와 계시죠? 예. 디에이 케이아이엠은 어느 분인지 모르겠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어디 계신지 찾아가는 방법도 있어요. 한번 지금은 쫓아가 볼게요. 이렇게 해서 김현신님 클릭을 하고 팔로우 이렇게 하면 자동으로 지금 쫓 찾아가는 거예요. 어디 계신지. 지금 화면이 바뀌는 건 뭐냐면 다른 층으로 옮겨간 거예요. 다른 층으로. 어, 화면이 왜 안, 안 뜨나? 속도를 못 따라가나? 어, 아직 저기여도 조금 볼만할, 볼, 오늘 좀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 했는데 화면이 갑자기 죽네. 예. 어, 마우스가 안. 자, 더 안 움직이니까 여기까지만 그냥 할게요. 지금 컴퓨터가 못 따라와요. 예, 예. 자, 전부 네트워크에, 아, 저, 전부 그 창을 닫아주세요. 예. 닫아주세요. 예. 창 닫고 나와주세요. 예.
여기 장비가 지금 못 따라오는 거예요. 예. 어, 지금 안에서 저희가 온라인, 온라인 화상 그거 교육하는 거에다가, 예, 그 다음에, 어, 수업 내용 시트랑 이런 거 정리하고, 그 다음에 게더타운까지 들어가니까 이 장비가 지금 못 따라오는 거예요. 예. 자, 오늘 그냥 내용 부분 한번 정리하고 넘어갈게요. 예. 오늘 한 게 이제 라이브 방송하는 쪽, 그쪽 이제 조금 했었고요. 예. 그래서, 어, 그 유튜브 쪽, 그쪽은 처음에 들어가실 때 잠깐 저기 그 진입 장벽이 있다라는 거 이야기 기억나시죠? 예, 그렇게 했고, 페이스북 쪽은 바로 들어가자마자 방송하는 거 해서 넘어갈 수 있고, 사진첩 활용해 가지고 이거 진행하는 거는 그거는 약간 어, 급이 있는 거니까 그건 넘어가고, 이제 요거는 뭐냐면 선생님들이 안에 페이스북에 들어가면, 페이스북 안에 들어가면 이 생방송을 가지고 온라인 이벤트를 진행을 하시게 돼요. 온라인 이벤트. 그러니까 뭐냐면 선생님들이 지금 하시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 게 있다는 거예요. 예. 자, 체험을, 체험을 할 때 랜선 여행이라는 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랜선 여행? 처음 들으세요? 들어본 것 같으세요? 예. 뭐냐면, 어, 랜선 여행 검색을 해보시면 온라인에서, 온라인에서 며칠 날까지 해서, 어, 예를 들어서 스페인 여행 가실 분 이렇게 해가지고 쭉 이렇게 모아요. 그렇게 해갖고 하면 실제는 뭐 비행기를 타는 게 아니고 그날 그 시간이 돼갖고 딱 접속을 하잖아요. 접속을 하면 스페인에 살고 있는 사람이 이제 여행 시작합니다. 따라오세요. 그리고 현재 보이는 거 설명하고 그날 일정 설명하고, 자, 여기까지 왔는데 어느 쪽으로 가볼까요? 지금 이쪽으로 가면 어, 시장에 나오고 지금 저쪽으로 가면 끝물이지만 축제 지금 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온라인으로 사람들이 막 이야기할 거 아니에요. 어, 저쪽으로 가주세요. 뭐 이렇게. 어, 그리고 가서 어, 여기가 맛집인데요. 그럼 메뉴판 비춰주세요. 그럼 메뉴판 이렇게 비춰주고 이러면서 함께 여행을 하는 거예요. 얼른 생각하기에는 이제 참 사람들이 많이 궁하구나 <laughs> 이런 생각도 드시겠지만 또 한면으로는 어때요? 코로나 때문에 여행 지금 다 지금 못 가게 이렇게 많이 막혀 있는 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비용이나 시간 때문에 또 갔다 오면 왔다 갔다 비행기나 이런 것 때문에 더 피곤하고 막상 노는 시간보다 그게 더 힘들 때도 있어요. 이동이 힘들대요. 여행 다니시면 안에서.
그랬는데 여기에서는 그런 부분을 최대한 다 빼고 그렇게 진행을 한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지역 같이 갔다 온 사람들을 얼굴 봐가면서 같이 이렇게 하니까 나중에 보면 아는 거예요, 그 사람을. 그리고 맨날 그 랜선 여행 할 때마다 나타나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예, 그렇게도 되고 해서 랜선 여행을, 여행을 오프라인 여행하고 자꾸 비교하면 그러면 재미가 없어요. 그거 말고 여행은 여행이고 랜선 여행은 랜선 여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 아버지가 이북분이시라 저는 어렸을 때부터, 어렸을 때부터 순대 있잖아요. 순대. 순대를 집에서 만들어서 먹었어요. 순대를 집에서 만들어 먹었는데 저도 순대 잘 만들어요. 어. 순대 만들어서 드시는 분. 만들어서 먹어본 적 있다. 한 분. 예. 자, 근데 저희는 어릴 때부터 계속 해가지고 이걸 만들어서 먹었어요. 자, 그랬는데 광주에서 그렇게 이제 하고 하다가 서울 이사를 딱 왔는데 친구들이 순대 먹으러 가재요. 딱 갔는데 순대가 이렇게 딱 나왔는데 먹을 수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맛이 하나도 없고 젓가락으로 틱틱 몇 번 굴려보다가 그 다음에 니들 먹어라 그러고 <laughs> 안 먹고 계속 있던 거예요. 왜냐하면 안에다가 우리는 온갖 맛있는 거 다 집어넣고 피로 채우고 해가지고 껍질도 진짜 적이니까 맛있고 쫄깃쫄깃하고 막 이렇게 해갖고 끝에 이제 실로 묶어서 자기는 더 좋아하고 막 이런 게 있었는데 이거는 그런 상태로 돼 있으니까 거기 가서 이거 나오는데 이걸 순대라고 먹고 있나 딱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안에서 색깔만 저기 하고 얄짤한 껍질에 뭐 해가지고 당면만 들어있으니까 이걸 무슨 뭐 요런 식이 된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몇 년이 지나고 진-, 하니까 이름만 같은 순대지. 저 집에서 내 손으로 만들어 먹던 거랑 그 다음에 여기서 친구들과 하고 지금 먹는 거 이건 이름만 같지 다른 거다라고 생각을 그냥 하니까 이것도 이것대로 이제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그것대로 또 아바이 순대라고 병천 순대 가서 먹는 거는 그건 그 맛으로 집에서 하던 거는 결국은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전에 어, 한 몇 년 전인데 마지막으로 집에서는 이제 더 이상 안 한다. 왜냐하면 냄새도 손도 뭐 손 가는 것도 너무 일이 커요. 그게. 그래서 할 수가 이, 할 엄두가 안 나는 일이에요. 사실 순대 한번 집에서 만들어 먹는 거는. 예, 그래가지고 결국은 그게 이제 마지막 저기가 됐는데 마찬가지로 랜선 여행 뭐 이런 거 있으면 오프라인에서 하던 거랑 비교하지 마세요. 비교하지 마시고 아 그런 것도 있구나 그러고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보시면 재미로, 그리고 두 개는 다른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또 다른 재미가 있어요. 또 다른 재미가. 예, 그런 것처럼, 그런 것처럼 안에서 선생님들이 여기서 지금 우리 하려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체험, 이거 체험 관광을 하잖아요. 근데 어, 좀, 어, 한창, 한창 성수기가 언제예요? 오, 유월이요? 오, 유월. 봄, 봄. 그리고 다른 때는요? 봄하고 가을. 예. 자, 그런데 예를 들어서 어, 성수기 때는 성수기 때로 또 오프라인은 오프라인대로 그거는 그것대로 따로 가고 예를 들어서 어, 랜선 체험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걸 진행을 하면 그러면 어떻게 될지 한번 그런 것도 한번 상-, 생각을 한번 해보시라는 거죠. 어, 실제 모으고 아까 그 스페인 여행 그거 유료예요, 무료예요? 유료예요, 유료. 일본 여행, 동남아 여행 이런 거 다 있거든요. 그러면 싼 거는 만 얼마짜리부터 해가지고 랜선 여행, 예, 그리고 금액 높은 것도 한 삼만 원 뭐 요 정도면 유럽 여행이나 뭐 이런 거 여행이 있어요. 그런 게. 예, 그러면 온라인에서 검색해갖고 한번 해보시는 거 저는 사실 추천해요. 재밌어요. 그러니, 네? 결제해야 돼요, 그거는. 그건 결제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또 정해진 시간에 들어가 줘야 돼요. 들어가서 컴퓨터나 스마트폰 가지고 이렇게 따라다니는 거예요. 예, 집에만 있지만. 예, 근데 마찬가지로 체험을 하잖아요. 그러면 요새는 어떤 것도 있냐면 우리 그 김장 담그는 거 있죠. 김장 체험을 온라인으로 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키트가 집으로 배달이 돼요. 택배로. 그리고 정해진 시간 딱 되면 그러면 같이 켜놓고 거기에서 하면서 비추면서 이걸 하는 거예요. 어, 말고 어, 저 사이사이에다가 양념 제대로 바르세요. 바로 먹을 것들은 해가지고 하면서 쭉 하고 동마다 구분하는 방법 있잖아요. 먹는 철마다 먹는 요, 어, 뚜껑 열, 열, 그 저기마다 다 다르게 하는 방법 이런 거를 막 하면서 설명하고 저쪽에서는 키트 보내준 거 가지고 김치 담는 방법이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걸 실제로 해요. 근데 인기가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인기 많아요. 실제. 예. 네. 그리고 여기 갯벌은 제가 한 번도 안 들어가 봐서 모르는데, 어, 그 가는 데 따라서는 그 뭐지? 안에 조개 껍질이나 이것 때문에 상처 나는 일도 은근히 좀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안에서 또 주의사항들도 좀 꽤 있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아이들을 그런 것 때문에 또 어떤 분들은 신경 쓰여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예. 어쨌건 오는 분들은 따로 있고 또 그렇게 해갖고 또 즐기는 분들은 또 따로 있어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팀 딱 조직해갖고 돌면서 미리 접수 받아가지고 이거 딱 하고 그 다음에 끝나면 그분들한테 기록도 남기고 증서도 보낼 때는 보내고 사진이나 이런 거 하고 또 미리 이제 약간의 작은 소품 같은 거 이렇게 포장해가지고 그거 택배로 보내주고 이렇게 하면서 전부 집에 있는데 코로나 때인데 성수기가 아닌데 진행을 할 수 있다 없다? 설마 싶으시죠? 예, 그렇게 해가지고 사업하는 게 굉장히 많아요. 한 분은 또 경기도 쪽에서 그 양주 쪽에서 곤충 사업 있죠. 그걸 하는데 코로나 때가 되니까 와요 안 와요? 사람들이 애들 데리고 안 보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안에서 풍대, 장수풍뎅이, 아, 어, 저 애벌레랑 요거 딱 해가지고 키트 만들어가지고 싹 그거 돌면서 싹 나눠주고 각자 집에서 키워가지고 일정 시기마다 찍어서 올리는 거 하면서 친구들 맺어주고 그러니까 혹시 디스코드라고 들어보셨어요? 디스코드? 디스코드. 들어보신 분? 예. 디스코드가 뭐예요? 네? 예. 그 채팅 도구예요. 채팅 도구. 채팅. 옛날에 네이트온 같은 거. 약간 어, 저거랑도 조금 비슷해요. 음성하고 얼굴이 보이는 카카오톡. 약간 이런 느낌 같은 거예요. 근데 애들이 거기에서 들어와서 같이 체험을 했던 애들 있죠. 랜선 체험을, 랜선 체험했던 그 아이들끼리 보통 때 그렇게 잘 놀아요. 같이 이야기하고 떠들면서 이런, 이런 분야들이 앞으로 조금씩 조금씩 생겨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예를 들어서 그런 방법들이 따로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자꾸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 여기에 이제 성수기가 아니니까 지금은, 어, 그리고 또 요런 요런 부분이 있으니까 우리가 시설이 아직 준비가 덜 돼서 아니면 들어오는 어, 길을 또 어떻게 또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저기 해야지 막 이런 것들, 오프라인은 오프라인의 제약들이 많아요. 그래서 오프라인을 하지 말고 온라인만 하자 이 이야기를 하는 게 절대 아니고 온라인, 오프라인은 오프라인인데 온라인은 또 새로 이렇게 시작되는 것들을 적절히 접목해서 함께 가면 그러면 못 보던 것들이 많이 보일 수 있다. 예, 그 이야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아까 보시던 거 그것도 어, 월요일 날 되면 조금 모양이 다를 거예요. 지금은 그 시험판으로 만드는 중이어가지고 작업 중이라 지금 아까 매끈하지가 못했는데 예, 색깔도 안 들어가 있고 그랬는데 그 작업 이제 될 거예요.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그룹이나 이런 데서 이벤트 진행도 할 수 있게 돼 있다. 그래서 안에 미, 미리 화성사랑 같은 데서 사람을 받는 거예요. 또는 백미리 어촌계 그룹을 따로 만들어서 아니면 체험, 체험 프로그램을 위한 그룹을 따로 만들었고 거기다 사람을 받아가지고 그렇게 진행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딴 세상 이야기 같으실 수도 있지만, 예, 지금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 예, 그런 것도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그 생방송 하시는 것 때문에 조금 어수선하셨죠? 예, 그래도 재밌었죠? 예, 내 생애 첫 생방송. 예, 오늘 고생 많으셨고요. 예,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